몸이 천냥이면 눈은 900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우리 몸에서 중요한 기관, 눈인데요. 눈에 뭐가 들어가서 앞을 막는 것처럼 선명하게 보이지 않거나 안개가 낀 것처럼 뿌옇게 보이고 나이 때문에 생긴 노안일 거라 방심하는 사이 심각한 눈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눈을 통해서 외부의 정보를 87%는 얻는다고 합니다. 이 소중한 눈이 왜 두 개일까요? 그 이유는 두 눈으로 볼 때 입체감과 원근감을 더 잘 느낄 수 있어서입니다. 하지만 한쪽 눈에 문제가 있을 때 다른 쪽 눈이 있어서 그쪽으로 잘 볼 수 있다면 한쪽 눈의 문제를 모르고서 심각하게 질환을 키워서 오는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한쪽 눈씩 가려보아서 오른쪽 눈으로 보는 것과 왼쪽 눈으로 보는 것이 큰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빛을 모아 통과시키는 창문 역할을 하는 각막과 빛의 양을 조절해주는 홍채, 렌즈 역할을 하는 수정체가 있는데요. 각막을 통해 들어간 빛이 굴절되어 망막에 물체의 상이 맺히게 되면 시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되어 사물을 인식하게 됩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수정체가 혼탁해지면 빛을 제대로 통과시키지 못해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는 백내장이 발생합니다. 현재 백내장은 한국인 수술 건수 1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뚜렷한 통증이 없고 눈이 피로해질 때나 노안 증상과 비슷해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애기동자 안에 빛이 비춰지는 부분에 허옇게 지금 혼탁이 있습니다. 수정체 부분에 혼탁이 이렇게 온 게 이제 백내장이고요. 이 백내장 때문에 이제 잘 안 보이고 눈부시고 좀 그런 증상이 나타나고 시력 떨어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백내장 혼탁이 이 정도 있으니까 이 정도면은 아마 생활의 불편을 느낄 정도 되셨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이 정도면은 이제 아마 불편하면 수술을 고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백내장 초기에는 보통 약물 치료로 진행을 억제할 수 있지만 증상이 심해지면 결국에는 수술을 시행해야 합니다. 수술은 혼탁한 수정체를 제거하고 새로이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과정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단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여 원거리 또는 근거리 시력을 회복하고 안경으로 나머지 시력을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백내장 수술 시 노안이나 난시를 같이 교정할 수 있는 인공수정체가 개발되었습니다. 소위 노안 수술이라는 명칭으로 백내장 수술 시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면 원거리, 중간거리, 그리고 근거리 시력을 모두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면 빛번짐이나 어둡게 보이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돋보기 착용을 원하지 않는 분들에 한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은 먼저 혼탁해진 수정체에 2.2mm 정도의 작은 절개창을 만들어 첨단 초음파 장비로 수정체를 잘게 부순 후 이를 흡입하는 방식으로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인공수정체를 반으로 접어 수정체 자리에 넣어주는데요. 각막 안으로 들어간 인공수정체는 원래 모습으로 펴지면서 수정체를 대신하게 됩니다. 봉합은 따로 하지 않고 절개한 각막에 생리식염수를 넣어 저절로 아물도록 하는데요. 출혈이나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빨라 2주 후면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각막은 안구의 맨 앞에 있는 투명한 조직으로 유리창과 비슷한데요. 이 투명한 각막이 빛을 통과시켜야 우리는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5개 층으로 이루어진 각막은 인체에서 유일하게 혈관이 없기 때문에 투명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각막의 외상이나 심한 염증, 그리고 선천적으로 투명성을 유지하지 못해 혼탁해지면 시력 장애가 생기는데요. 이때 유일한 치료법이 각막 이식입니다.
자, 이게 환자분 오른쪽 눈이시고요. 이제 오른쪽 눈 보신 것처럼 각막이 많이 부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시력도 잘 안 나오고 통증도 있었을 거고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 각막 내피세포의 기능 장애로 인해서 생긴 거고요. 환자분은 각막 이식이라는 거를 이제 수술받게 됩니다. 각막 이식을 받게 되면은 이런 수포도 없어지고 투명한 각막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시력도 좋아지고 생활하는데 훨씬 편하실 걸로 생각됩니다. 각막의 염증이나 외상으로 인해 혼탁이 생겼거나 원추 각막 등으로 인해 각막 형태의 이상을 보이거나 또는 각막 내피세포의 기능 장애로 인해 각막이 부어서 투명한 각막을 유지할 수 없고 시력이 떨어져 일상생활이 어려울 때 우리는 각막 이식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전층 각막 이식술보다 문제가 있는 각막 층만을 부분적으로 이식해주는 부분층 각막 이식술을 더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현재 약 10만 명 이상의 실명자가 있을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약 10,000명 정도가 각막 이식 수술로 인해서 시력을 회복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행되고 있는 각막 이식의 50% 이상이 국내 기증 각막이 아닌 외국에서 수입되는 각막을 이용하고 있어 아쉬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우리 사회가 각막 기증이 활성화되어 많은 실명자들에게 광명의 날을 찾아주길 바랍니다.
각막이식 수술은 먼저 동그란 링을 이용해 환자의 안구를 고정시키는데요. 안구가 찌그러지는 것을 막고 안에 있는 구조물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정확한 위치와 크기를 표시한 후 한치의 오차도 없이 기능을 상실한 혼탁한 각막을 떼어냅니다. 이후 기증받은 건강한 각막을 원래의 각막보다 조금 더 크게 잘라 환자의 눈에 얹고 봉합해줍니다. 봉합에 사용하는 실은 머리카락보다 가는 굵기의 나일론 실을 사용하며 각막이 손상되지 않게 단단히 붙도록 꿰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막 이식 후 2, 3주가 지나면 서서히 시력이 회복되는데 각막의 붓기가 빠지고 시야가 선명해진 6개월 후에야 시력을 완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고귀하고 뜻깊은 나눔으로 이루어지는 각막 이식을 통해 환자들은 새 삶과 새 희망을 그려갈 수 있습니다. 서울성모병원 안센터는 1967년 첫 각막이식을 시작으로 1980년 국내 최초로 인공각막이식 수술에 성공, 국내 최대 각막이식술을 달성하며 국내 각막이식술을 선도하고 있는데요. 현재 국내 연간 각막이식술의 약 50%를 서울성모병원 안센터에서 시술하고 있으며 인공수정체 삽입술도 연간 5,000회 이상 시행하고 있습니다. 백내장과 각막이식 수술의 탁월한 성과를 보여주는 김현승 교수는 한국 백내장 굴절수술학회 회장으로도 활동하며 새로운 수술법과 연구 내용을 여러 의료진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환자와 그 고통은 의사가 존재하는 이유이자 목적입니다. 또한 환자에게 최선을 다하는 것은 의사의 기본적인 자세이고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실력 있는 의사 이전에 환자의 고통을 공감하고 치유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의사가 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백내장과 각막이식 수술을 가장 많이 집도하고 있는 자타공인 안과 명의 김현승 교수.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세심하게 수술을 집도할 뿐만 아니라 환자에게 새로운 빛을 선물하자는 신념을 갖고 치료에 매진하는데요. 환자들의 눈과 마음의 상처까지 치유하며 아름다운 세상을 다시 볼 수 있도록 오늘도 환자의 곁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